네, 됐어요.
빨리 안 맞아. 아, 너무 빨리 바뀌었다.
응? 어?
너무 빠른데?
<clears throat> 왜 벌써 붉은색이 나오죠?
원숭이 엉덩이 빨개.
<laughs> 아니야, 빨간색도 다 다르잖아.
그라데이션이 있잖아요.
응, 20점만 나오면 되지. <laughs>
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하고요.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.
야, 응.
아, 바뀐다, 바뀐다.
한 15잔은 빨간색이 나올 것 같긴 한데.
지금 뺄까요? 원하세요?
<laughs> 아, 왜?
<laughs> 원하세요?
끝까지 하자.
<laughs> 지금인가 봐요.
빨간색이 어디까지 빨간지는 봐야지.
하나 빼, 하나 빼.
까매지고 있어.
저것도 뺄게요.
하나 빼, 하나 빼.
<laughs> 예!
<laughs>
와!